다이어트 중이지만 괜히 냉장고 문을 열어봅니다. 쌓여있는 제로콜라 위에 오늘 먹으려고 어제 사놓은 생연어가 보입니다. 생연어를 만지자 꾸롱 레이더가 발동합니다. 생연어 맛있겠구만. 맛있는 연어용 소스지만 나름 다이어터라 이건 먹을 수 없습니다. 맛있는지 맛없는지는 나중에 언젠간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제 생연어입니다. 굉장히 찰집니다. 이건 딱히 요리할 것도 없이 접시에 담아두면 완성입니다. 짜잔.
야, 안돼!
근데 꾸릉이가 연어에 환장합니다. 오히려 치킨 이런 건 잘 안 먹고 연어나 오이 이런 다이어트식을 좋아합니다. 근데 왜 살쪘냐?
안돼!
많이 좋아하니 일단 저보다 꾸릉이를 먹입니다. 전 얘 먹고 남으면 먹죠 뭐. 그래도 나름 꾸릉이가 식탐에 비해 그 식탐을 담는 그릇은 거의 종지 그릇입니다.
어머 어머 어머.
맛있게 사냥을 완료한 꾸릉이입니다. 헐레벌떡 먹더니 이제는 소리도 안 내고 관심이 많이 사라졌습니다. 꾸릉이는 꼭 연어만 좀 먹으면 갑자기 세상 모든 이치를 깨달은 현자 마냥 온화해집니다. 이런 상황에서는 미럼도 안 먹겠죠? 잘 먹네. 이제 남은 연어는 제 것입니다. 먹다가 물리면 구워서 먹으면 됩니다. 이렇게 저는 오늘의 단백질을 채웁니다. 꾸릉이가 저렇게 관심 없어하는 것도 오랜만입니다. 아, 그리고 가끔 제 젓가락질에 대해서 극혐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 어머니에게 배운 젓가락질입니다. 저희 어머니는 제 할머니에게 배운 젓가락질이고요. 아무튼 잘만 먹으면 됐죠 뭐. 연어를 배불리 먹은 꾸릉이는 아무런 저항 없이 쓰다듬을 받습니다. 쿠키 영상.
뭐 먹어?
먹을래?
이게 뭔데?
꾸릉이가 먹다 남긴 연어.
왜 이렇게 커?
나처럼 크지?
소니가 제발 한 번만 궁둥짝 만지게, 궁둥짝 만지게 해줘.
궁둥짝 궁둥짝.
미로미도 응원해줘. 소닉이 궁둥짝 만질 수 있게.
궁둥 궁둥 궁둥짝.